준석이가 매우 좋아하고 있습니다. 자, 화법 팔 일, 이, 삼에 뭐가 나오는지 볼게요. 아, 지원하는 뭐뭐뭐가 나오고 있네요. 이때 보통 지원자 아니면 면접관에만 동그라미 치면 좀 더 쉽게 보이는데 전 지원관자에만 동그라미 쳤습니다. 안녕하세요, 지원자 누구입니다. 그때 청소년 참여 이후에 지원을 감사한데 어렵지 않았나요? 그때 쉽게 왔대요. 왜 지원했니? 그랬더니 전화가 와서 도움받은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 조언에 따라서 지원하게 됐대. 그러니까요, 그 조언한 친구가 저희 활동도 알려줬나요? 그랬더니 알려줬대요. 그지? 따로 조사까지 해봐서 대단하네요. 특별히 기억 남는 거 있나요? 그때 갑자기 당황을 했어요. 그쵸? 근데 괜찮아요. 많이 긴장하신 것 같은데 편한 마음으로 아는 내용에 대해서는 답변하면 됩니다. 그러면 질문 딴 걸로 바꿨어. 그치? 얘가 당황해서. 그치? 그랬더니 밑에 어, 답변을 잘했어요. 정책 제안을 하겠대요. 그때 좋은 정책 제안이네요. 그랬더니 채택되었다고 가정했을 때 어떤 부분이 뒷받침해야 될까요? 그랬더니 자기주도적 참여가 뒷받침해야 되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고 있어요. 됐어, 넘길게. 그랬더니 좋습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권익을 위해 활동하는 단체라고 응답했는데 권익 수준이 어느 정도라고 생각해요? 근데 아직 낮은 편이라고 생각한대요. 작년까지 인근 모모시에 열다섯 개, 뭐, 그 다음에 다이아몬드시에는 열두 개 관련 조례가 제정된 것과 비교했을 때 여섯 개로 너무 적어서 그렇대요. 그랬더니 알고 있군요. 이런 문제 해결되려면 어떤 것이 필요하나요? 그랬더니 그거에 대한 답변도 아주 잘했습니다. 난이도가 조금 있는 문제입니다. 그지? 기흥미미 나타난 지원자 말의 방식이 적절하지 않은 거 당연히 미음부터 봅니다. 미음이 눈에 바로 보이잖아요. 맞죠?
네.
모모시의 상황을 다른 지역과 비교한 결과 활용 문제에 대한 자신의 생각 밝혔다. 맞네요.
네.
이제 실제 있었던 사건을 사례로 자신 제시한 방안의 타당성이래요. 리을에 실제 있었던 상황 나와요?
아니요.
안 나오잖아요.
아니요.
그럼 정답 몇 번? 사 번 쓰고 전 넘어갑니다. 자신 경험한 내용이 나오나만 한번 볼게요. 어, 제 예전에 제가 맞네요.
네.
자신이 조사하지 않은 내용을 밝히면서 잘 모른다는 점을 솔직히 인정을 해야 됩니다. 니은에서 조사하지 못했습니다. 잘 모르겠습니다. 했네.
네.
네.
친구에게 들어서 알고 있는 내용 외에 추가로 된 것까지 플러스 했대요. 어, 저, 그치. 친구 어디 어느 부분에 나와요? 플러스 한 개. 플러스.
조사해, 조사해본.
따로 조사해봤다. 그쵸? 이해되시죠? 정답은 사 번 같습니다. 제가 지금 말하는 건 답은 아닙니다. 왜냐면 답 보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죠? 틀릴 수 있어요. 여러분 도와주셔야 돼. 다음 문제 이 번. 면접관의 질문 전략을 파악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 자, 지원 동기를 물어본 뒤 지원자의 답변 연결지어서 위원 활동에 대해 알고 있는지 추가 질문했다. 일단 추가 질문만 하면 되는지 봅시다. 추가 질문을 했어요? 안 했어요? 얘가? 뭔가 질문 많이 했으니까 전 세모쳐 넘어간다고 됐죠?
네.
그러면 질문 던진 후 당황한 지원자 긴장 풀고 답변할 수 있죠. 질문 내용 바꾸잖아요.
네.
맞죠?
네.
일단 동그라미야. 가나다는 확인 저 안 합니다. 그치?
네.
제안하고 싶은 정책과 관련해 지원자가 이전 답변에서 제안한 정책에 추가로 설명할 수 있도록 가정의 방식이래요. 찾기 귀찮으니까 세모 쳤어. 위원회 활동 목적과 관련해 지원자가 앞서 응답했던 내용을 다시 언급하며 지역 청소년의 권익 수준에 대해 질문했다. 지역 권익 수준 질문을 했죠?
네.
다시 언급에는 세모 쳐놓고 지역, 지역 청소년들 권익 수준을 했으니까 동그라미 쳤어.
네.
됐지? 그
네.
네.
다음에 청소년 관련 정책을 제안할 때 겪을 문제상황 언급하며 청소년 권익 증진 위해서 지원자의 포부를 묻는 문제. 지원자 포부 물어봤어? 안 물어봤어? 모르겠대요. 세모 쳤어요. 됐어요. 일 번이면 삼 번 아니면 오 번입니다. 맞죠?
네.
네.
자, 위원회 활동에 대해 알고 있는지 일단 한번 보는 거예요. 위원회 활동에 대해서 알려주셨나요? 물어봤잖아.
네.
면접관 삼에서 맞지?
네.
얘는 맞네. 자, 그 다음에 이전에 답변에 제안한 정책에 대해 추가로 설명할 수 있다. 가정을 해야 되는데 나 보니까 나가 뭐야? 청소년 관련된 정책 제안한 과정에서 참여하고자 하는 학생. 너께 만약에 된, 됐다면이라고 나오잖아. 앞장에서 마지막 면접관 질문에서. 마, 맞아?
네.
너가 채택된 과정했을 때. 그러면 얘는 맞잖아. 그치?
네.
어, 그러면 가정이니까 뭐야? 삼 번은 맞는 게 되네. 그러면 정답 몇 번? 오 번밖에 안 되죠.
오 번.
아닐 수도 있습니다. 요렇게 라이트하게 풀었습니다. 안 그러면 이건 난이도가 매우 높은 질문입니다. 그러니까 정통으로 풀었을 때 매우 힘들다는 거야. 근데 그 정통 방식이 의문이 들어요. 그렇게 오래 시간을 끌어서 이 문제를 맞아봤자 무슨 효과가 있을 건지. 그죠? 다음 A를 볼 때 단일 질문 제일 쉬운 문제입니다. A를 볼 때 지원자가 면접관의 질문을 듣고 떠올렸을 생각으로 가장 적절한 거 어떤 것이 필요할까요? 그랬더니 저 청소년들 주인의식 가지고 자신 권리 지키기에 나서야 됩니다. 저는 청소년 참여위원들이 청소년의 목소리를 할 수 있도록 그들 일깨우는 역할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이를 위해 에스엔에스를 활용해 지역 청소년들과 소통하기 위한 창구를 만들어 청소년 권리에 대해 알리는 캠페인을 벌이고 싶습니다. 다음으로 저는 청소년들 의견을 수렴해서 지자체에 적극적으로 목소리를 내고 싶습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걸 쭉 얘기하고 있네요. 그지?
네.
자, 그러면 오른손 질문인 것 같습니다. 오른손 문제인 것 같아. 왜? 앞에 쌩 까고 오른쪽만 읽어볼게. 구체적 통계 수치 자료 언급 아니지?
네.
그 다음에 내가 활용할 수 있는 다양한 매체 아니지?
네.
매체 있긴 있긴 있는데 일단 세모 칠게요. 내가 수행하고 싶은 역할 활동 얘 맞네.
네.
다른 주제 문제 해결한 경험 아니야. 지자체 의견을 개선한 절차 순서 아니야. 이 번 하면 몇 번이야? 삼 번이잖아요.
삼 번.
그치?
네.
이 번 하면 삼 번인데 자, 삼 번 한번 읽어볼게. 청소년 참여위원회로 활동하기 위해 어떤 마음가짐 계획을 지니고 있는지 확인하라는 질문이구나. 그리고 이렇게 얘기했을 가능성이 높죠. 그러니까 정답 몇 번? 난 삼 번 같습니다. 아닐 수도 있습니다. 정답 한번 볼게요. 삼 번 썼다 손, 이 번 썼다 손. 준서이 몇 번 썼니?
못 풀었어요.
오케이, 못 풀면 안 된다고 했어. 사, 오, 삼 번. 사, 오, 삼 맞네요. 자, 이런 식으로 화작에서 자신감을 가지고 풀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화작에서 화법을 풀고 있었는데 화법을 다 풀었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와, 화법 별거 아니죠, 그죠? 지금 어, 그죠? 상당히 스피드하게 진행돼 있죠. 하지만 우리가 일, 이, 삼밖에 안 풀었다는 거. 이제 남은 문제를 푸는 시간입니다. 잠깐 쉬었다가 갈게요. 이따 봐요.